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연말을 맞아 충남방송이 올 한 해 각 지역의 이슈를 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지역별 오 대 뉴스를 사흘 연속 전해드릴 텐데요. 오늘은 홍성과 예산 지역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홍성은 혁신도시 지정과 시전환 추진이라는 굵직한 현안이 진전을 보인 한 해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홍성군 오 대 뉴스를 한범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올 한해 홍성을 가장 뜨겁게 달궜던 소식은 충남 혁신도시 지정입니다. 양승조 충남도지사가 일찌감치 홍성과 예산이 있는 내포신도시를 대상지로 밝힌 상황. 홍성은 주민 육십 퍼센트가 서명운동에 동참할 만큼 혁신도시 지정에 대한 열망이 컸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시월 혁신도시 지정이 사실상 확정되자 지역사회는 환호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과제는 공공기관 유치. 홍성군은 최근 환경과 금융 분야 기관을 직접 방문하는 등 공공기관 유치에 발벗고 나섰는데 새해엔 구체적인 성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우리 홍성군의 가장 큰 숙원이었던 충남 혁신도시 지정으로 내포 신도시의 중앙단위 공공기관을 유치하여 인구 증가와 일자리 창출, 기업 유치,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며 충남도와 공조하여 내포 신도시를 환황해권의 중심도시, 국가 균형발전의 거점으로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혁신도시 지정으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한 내포신도시. 하지만 정주 여건엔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병원과 대학 캠퍼스 유치 계획이 차질을 빚은 겁니다. 먼저 한국중입자 암치료센터가 발표한 삼백 병상 규모의 종합병원 건립 계획은 사업자가 중도금을 내지 못하면서 완전히 무산됐습니다. 충남대 내포 캠퍼스 설립도 애를 먹고 있습니다. 학과와 부지 확보 방안에 대한 밑그림은 나왔지만 소재지를 대전으로 특정하고 있는 국립학교 설치령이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 정주 여건 개선이 지지부진하자 충남도의 행정력을 비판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종합병원이 무산이 되는 바람에 도민들은 많은 허탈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기업에 대한 재정 능력이라든가 사업 수행 능력 이런 것을 좀 더 심도 있게 파악을 했었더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아 있습니다.
혁신도시 지정과 더불어 홍성군의 가장 큰 숙원은 시 전환입니다. 도청 소재지를 시로 하는 지방자치법 개정을 추진해왔는데 올해는 의미 있는 한 발을 내딛었습니다. 지난달 홍문표, 서삼석 의원이 대표 발의한 지방자치법 개정안이 국회에 제출된 겁니다. 도청 소재지이지만 군에 머물러 있는 곳은 전국에서 홍성군과 예산군, 전남 무안군뿐. 세 개 군은 법안 통과에 총력을 기울이기로 협력을 약속한 가운데 홍성군은 시전환 추진위원회를 중심으로 주민 공감대를 형성하고 시전환 운동을 벌일 계획입니다.
이 전환하기 위해서 하는 모든 노력들이 국민들이 호응을 하지 않냐고 원하지 않으면 이건 할 수가 없습니다. 올 하반기에는 적극적으로 어, 국민을 상대로 해서 공청회나 어, 이런 어떤 심포지엄을 개최해서.
홍성군 신청사 건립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군은 일제잔재 청산과 건물 노후화에 따라 이전 건립을 추진하고 있는데 최근 행정안전부에 기본계획을 제출하면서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건물 규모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칠 층, 공사비는 육백삼십억여 원이 투입될 전망입니다. 홍성군이 가장 내세우고 있는 건 열린 신청사. 청사 입지를 주민 투표로 선정한 만큼 구체적인 공간 조성과 활용 방안도 주민들과 긴밀히 소통하고 협의한다는 방침입니다.
홍성군은 전국 최초로 신청사 후보지를 주민들이 직접 신청하고 주민투표를 통해 선정하여 주민들 간의 갈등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신청사 후보지 선정에서부터 건립에 이르기까지 주민 대표와 전문가, 지방의원, 사회단체 임원들로 이루어진 추진위원회를 통해 주민들의 의견을 지속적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공청회와 설명회를 열기 어려웠는데 새해엔 주민들의 보다 활발한 참여가 기대됩니다. 일제강점기 최대 승리로 꼽히는 청산리 전투가 꼭 백 주년을 맞은 올해, 승리의 주역 김좌진 장군을 배출한 홍성군은 다양한 기념행사를 준비했지만 아쉽게도 코로나십구로 모두 취소됐습니다. 하지만 청산리 전투의 의미와 가치를 재조명하는 사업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김좌진 장군 생가지에 백칠십일억 원을 들여 독립운동 교육의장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청산리 전투 체험장과 교육체험시설 및 주차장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김좌진 장군의 독립운동 정신을 계승하고 주변 역사문화 자원과 연계한 관광 코스 개발로 관광객 유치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홍성은 김좌진뿐 아니라 한용운과 성삼문 등 여러 역사인물을 배출한 고장. 재조명 사업을 통해 오늘날 우리에게 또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
예산군은 올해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었지만 눈에 띄는 성과도 많았습니다. 출렁다리에 이어 음악 분수를 선보이고 온라인으로 삼국축제를 개최하는 등 코로나십구 여파에도 관광 분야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냈는데요.
이천이십 년 예산군 오 대 뉴스 계속해서 정선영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예산군의 가장 큰 뉴스는 단연 혁신도시입니다. 충남도가 주민들의 오랜 염원인 혁신도시를 유치하면서 예산군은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로 부풀었습니다. 예산군과 홍성군이 함께 관할하고 있는 내포신도시가 충남 혁신도시로 지정됐는데요. 이에 따라 예산군은 수도권에 있는 공공기관을 방문해 교통망과 정주 여건을 홍보하는 등 혁신도시로 이전을 적극 건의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문화체육, 환경기술 등 세 개 분야에서 서른세 개 기관을 유치하겠다는 목표입니다.
군 공무원과 군민은 말할 것도 없고 지역 국회의원이라든가 또 각 기관 사회단체 임직원들, 출향인사 모든 인맥을 동원해서 또 그분들이 적극적으로 유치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올여름엔 기록적인 폭우로 악몽 같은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지난 팔월 열흘 이상 집중호우가 이어져 곳곳에 피해가 속출했는데요. 주택과 상가, 농경지가 물에 잠기고 도로와 다리가 파손되는 등 그야말로 쑥대밭이 됐습니다. 피해 규모는 삼천여 건에 백구십사억 원. 예산군은 정부의 제삼 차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돼 긴급 복구가 이뤄졌습니다.
문턱가장 그 무안천 물이 많이 역류해가지고 역류해가지고 여기 동네에 물이 들어왔어요. 물에 잠기면은 잠기면은 이거 쪽파는 소용없어요. 그리고 쪽파 저 종자 저기 씨앗이 지금 한, 한 오천, 사천팔백만 원어치 다 물에 잠겼어요.
서해선 복선전철 삽교역 신설에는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서해선 복선전철은 현재 공정률 칠십 퍼센트로 이천이십이 년 완공을 앞두고 있는데요. 삽교역 부지도 전액 국비로 매입이 완료된 상태인데 최근 기획재정부의 검토 과정에서 하루 이용객 수가 크게 감소하는 등 사업성이 떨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에 예산군은 고속철도가 아닌 일반 철도 기준이 적용돼 수요 예측이 크게 감소했다고 반발했습니다. 또 최근 충남 혁신도시 지정에 따라 인구 증가가 예상되고 도청 인근에 철도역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지난 십 년을 끌어온 삽교역 신설이 무산될 위기에 처하자 주민들도 더 이상 농락하지 말라며 정부 세종청사 앞에서 집회에 나섰습니다.
삽교역사 신설이야말로 국가 균형 발전과 충남 서부권 발전을 결정하는 하나의 큰 획이라는 의미가 있으며 예산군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칠 가장 중요한 국민의 염원입니다.
올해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예산군은 관광도시의 위상을 이어갔습니다. 예당호 출렁다리에 이어 지난 사월 음악분수가 가동됐는데요. 길이 구십육 미터, 폭 십육 미터, 분수 높이 최대 백십 미터로 호수 위에 설치된 부력식 음악분수 가운데 국내에서 가장 넓은 면적입니다. 빛과 음악이 어우러진 분수가 예당호를 화려하게 물들이며 예산을 대표하는 또 하나의 랜드마크가 됐는데요. 덕분에 코로나십구 여파에도 출렁다리 방문객은 지난 시월 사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준비했던 빛과 밤이 아름다운 예당호 음악 분수를 오늘 가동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동안 지친 몸과 마음을 이곳에 오셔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예당호 음악 분수와 함께 화이팅입니다.
예산의 명물인 국수, 국밥, 국화를 주제로 한 제사 회 예산장터 삼국축제도 화제가 됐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비대면 온라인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마련됐는데요. 관광객들은 온라인으로 축제장과 공연을 관람하고 에스엔에스에 참여 인증 게시물을 올리는 등 새로운 방식으로 축제를 즐겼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예산국수 많이 먹기 대회도 열렸는데요. 온라인 영상을 통해 전국에서 서른다섯 명이 예선에 참가해 저마다 개성 있는 먹방을 펼쳤습니다.
축제를 비롯하여 예산국수 소머리국밥, 지역을 대표하는 먹거리와 농특 특산물을 홍보하는 프로그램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와 자연재해로 인한 위기도 있었지만 이를 극복하고 음악분수 가동과 온라인 축제 등을 통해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린 예산군. 이천이십 년 비대면 시대 관광도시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한 해였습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예산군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외국인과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전수검사를 실시합니다. 군은 최근 천안의 한 외국인 식료품 판매점에서 시작된 집단 감염이 홍성 등 인근 지역까지 번지자 관내 거주 외국인을 대상으로 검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마을 이장단과 함께 외국인을 파악하고 외국인 고용 사업장에는 코로나십구 검사 후 음성 판정을 받은 경우에만 일할 수 있도록 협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검사는 일월 삼일까지 예산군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허베이 사회적 협동조합 태안지부의 대의원 선거가 치러지면서 정상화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십구일 태안 지역 각 읍면에서는 허베이조합 태안지부 대의원 쉰한 명을 뽑는 투표가 진행됐습니다. 출사표를 던진 후보는 모두 여든여덟 명이며 일부는 사전 조율을 통해 무투표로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읍면별 대의원 정수는 조합원 수 비례로 배분돼 안면읍이 가장 많은 열두 명, 태안읍이 가장 적은 두 명으로 결정됐습니다. 허베이조합 태안지부는 지역발전기금 천오백억 원을 관리하고 있지만 내부 갈등으로 이 년 가까이 파행을 거듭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선거로 기금 집행 등이 정상화 수순을 밟을지 주목됩니다. 날씨 정보입니다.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에 의해 만들어진 구름대가 서해상에서 내려오면서 전국 곳곳에 눈이나 비가 내렸는데요. 수요일 오전까지 산발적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기온은 오전 영하 구 도, 낮 영하 칠 도로 매우 춥겠습니다. 이번 한파는 올겨울 최고 한파로 내년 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눈발이 날리겠습니다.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도로도 미끄럽겠는데요. 특히 서해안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면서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이하로 매우 짧아지는 도로가 있겠습니다. 출근길에는 차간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시고 감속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기온은 청양, 홍성, 당진 영하 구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도 영하권에 머물면서 맹추위를 느낄 수 있겠는데요. 대체로 영하 육 도에서 칠 도 안팎일 것으로 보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눈은 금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오다 그치다를 반복하는 지역도 있겠는데요. 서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양이 예보됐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서해안을 중심으로 초속 십육 미터에 달하는 강풍이 불면서 바다 사정이 좋지 못하겠습니다. 파고는 최고 사 미터에서 오 미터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충남도가 발표한 올해 십 대 시책 일 위에는 선제적인 코로나 대응이 꼽혔습니다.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재난지원금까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세상을 살았던 이천이십 년이었습니다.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 이슈로 방역 의료 현장에는 또 한 번 긴장감이 더해졌고 해돋이도 보러 가지 못하게 됐죠. 내년에는 일상을 되찾을 수 있게 올 연말은 집에서 안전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